안녕하세요. 선물에서 Haneul 역을 맡은 김준면입니다. 하늘인 새로운 기술로 열화상 카메라를 개발하려고 하는 친구인데 되게 열정 넘치고 패기 넘치지만 아직은 또 실수도 되게 많고 부족한 친구예요. 하지만 되게 성실하고 예의 바르고 착한 친구입니다. 선물은 일단 소재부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청춘들에 대한 이야기였고 게다가 또 허진호 감독님 예전부터 되게 존경했는데 함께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기대가 많이 됐고 허진호 감독님만의 눈에 필터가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신하균 선배님 같은 경우에 진짜로 제가 많이 좋아해서 함께 한다면 진짜 소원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잘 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여러모로 정말 저한테 많은 배움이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청춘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타임슬립을 만나 정말 유쾌하고 재밌는 영화가 나왔습니다. 영화를 보시는 많은 청춘들이 포기하지 않고 꿈과 희망을 가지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선물 많이 사랑해주세요. 선물 화이팅!